거리의 사상가이자 리버럴한 윤리학자인 우치다 타츠루 교토 세이카대학 객원 교수는 자신을 레비나스 연구자가 아닌 제자로 자처합니다. 그의 일생의 사업인 레비나스 삼 부작 가운데 사랑의 철학자 레비나스가 말하는 타자에 대한 공감과 연대를 다룬 레비나스와 사랑의 현상학이 번역되었고, 이번에 레비나스의 타자론과 윤리학을 다룬 레비나스, 타자를 말하다가 번역되었습니다. 앞으로 하이데거와 레비나스를 비교할 시간론이 계획되어 있는데 기대합니다. 레비나스, 타자를 말하다는 일본어 원작의 부제인 라캉에 의한 레비나스처럼 레비나스와 라캉이 얼마나 난해하게 글을 쓰는지를 집중적으로 소개합니다. 난해하게 쓰는 그리고 읽는 데에는 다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치다의 말입니다. 제 읽기는 고르디우스의 매듭을 단칼로 베어버리는 읽기와는 꽤 다릅니다. 고르디우스 매듭이란 고대 프리기아의 왕 고르디우스가 만든 복잡하고 기괴한 매듭으로 이것을 푼 자는 아시아의 패자가 되리라는 예언과 함께 전해졌습니다. 알렉산더 대왕은 아무도 풀지 못한 매듭을 자신의 검으로 단칼에 끊어버렸고 예언대로 아시아의 패자가 되었습니다. 난해한 사상을 해설할 때 많은 사람은 알렉산더 대왕의 검을 꺼내려 하곤 합니다. 이를테면 레비나스를 읽을 때 마르크스주의 이론과 페미니즘의 텍스트론을 적용하는 것은 알렉산더의 검으로 해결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것으로 매듭은 분명 훌륭하게 잘릴 테죠. 마르크스주의적 읽기로는 레비나스는 부르주아 시오니스트에 지나지 않고 페미니즘적 읽기로는 부권주의적 성차별주의자에 지나지 않습니다. 이런 분류를 믿는다면 레비나스의 이해하기 어려운 사고는 모두 망언으로 물리칠 수 있습니다. 알렉산더의 검 같은 논리는 단순하고 명쾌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이해로 우리가 얻는 것과 잃는 것 중 어느 쪽이 많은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우치다의 논리를 따라가 볼까요? 잘 알다시피 레비나스는 전체주의 폭력의 근원을 살피고 그 폭력을 넘어서는 사상을 찾는 철학자입니다. 레비나스의 국가박사학위 논문인 전체성과 무한의 그 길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여기서 레비나스는 전체주의의 근원을 서양 철학의 존재론으로 보았습니다. 가령 데카르트의 사유하는 주체를 중심으로 하는 서양의 전통 존재론은 사유하는 나, 바깥의 모든 것을 나, 곧 주체의 인식으로 포섭하고 흡수하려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주체가 만든 전체 체계 안에 모든 타자들을 포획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전체성의 철학입니다. 타자성을 인정하지 않는 동일성의 철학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레비나스는 이러한 전체성의 폭력을 양산하는 서양의 존재론에 맞서 다시 형이상학을 대안으로 제시합니다. 물론 이때의 형이상학은 절대적인 것을 향해 열린 사유를 뜻합니다. 여기서 형이상학이 사유하는 절대적인 것은 타자입니다.
무한을 간직한 존재입니다. 결국 레비나스에 의하면 인간은 무한인 타자를 사유함으로 자기 동일성에서 풀려나 타자와 윤리적으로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레비나스는 전언 철회와 형이상학적 욕망을 통해 경험하는 신, 곧 타자의 가장 극명한 경우로 소개합니다. 그리고 우치다는 이것을 잘 포착하였습니다. 앞서 레비나스의 철학이 난해한 방법으로 서술된다고 말씀드렸죠. 우치다는 전언 철회를 레비나스의 리얼리티 없는 리얼리티, 관계 없는 관계, 포착 가능하면서도 모든 포착을 벗어나는 것 같은 말로 소개합니다. 결은 다르지만 카오스모스와 같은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언가를 제시했다가 바로 거두어들이는 것입니다. 이렇게 함으로 진술은 흔적을 남기고 흔적은 수수께끼가 됩니다. 따라서 수수께끼는 독자에게 수수께끼를 풀고자 하는 욕망을 불러일으킵니다. 이 욕망을 레비나스는 형이상학적 욕망이라고 부릅니다. 사실 우리의 모든 언어는 존재자를 포섭하는 언어입니다. 따라서 언어를 쓰는 순간 우리는 존재론의 한계에 갇히게 됩니다. 신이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을 신이라는 언어 존재론에 가두는 것이죠. 레비나스는 전체성에 갇히지 않는 무한을 이렇게 형이상학적 욕망의 대상으로 해방 혹은 구원시켜버립니다. 우치다는 이러한 레비나스의 철학의 형이상학적 욕망을 존재론적 욕구와 대비시킵니다. 이것은 라캉의 욕망과 욕구와 유비 가능합니다. 라캉에 의하면 욕구는 식욕, 수면욕, 성욕 등 인간의 원초적인 갈구를 뜻합니다. 그러나 욕망은 욕구를 충족시켜도 해결되지 않는 근원적인 결핍을 말합니다. 먹어도 먹어도 가시지 않는 허기가 바로 욕망입니다. 이러한 욕망은 충족되지 않은 결핍이기 때문에 무한한 운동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레비나스는 욕구를 존재론과 연결하고 욕망을 형이상학과 연결합니다. 그렇습니다. 존재론적 욕구는 모든 타자를 먹어치움으로 즉각적인 충족을 요구합니다. 그러나 형이상학적 욕망은 충족될 수 없는 결핍 속에서 끝없이 나를, 주체를 넘어서 나아갑니다. 그렇다면 형이상학적 욕망은 주체를 넘어서 끝없이 어디로 나가는 것일까요? 레비나스에 의하면 절대적으로 외부적인 것입니다. 다른 말로 무한성입니다. 여기서 레비나스의 타자론이 등장합니다. 곧 무한성을 내장한 자인 타자의 등장입니다. 그리고 절대자인 신은 타자의 가장 극명한 경우입니다. 중요한 것은 신은 인간과는 절대적으로 다른 차원에 있습니다. 다른 존재라고 말하면 다시 존재론의 함정에 빠지니 조심해야 합니다. 레비나스도 소개하듯 창세기에서 신이 아브라함을 부릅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기서 인간은 신의 부름에 응답하고 순종할 뿐입니다. 결국 아브라함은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는 신의 명령을 따릅니다. 물론 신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고 숫양을 미리 준비해 놓았습니다.
그러나 욥은 자신에게 닥친 끔찍한 고난에 관해 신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내가 어찌하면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의 처소에 나아가랴? 어찌하면 그 앞에서 내가 호소하며 변론할 말을 내 입에 채우고 내게 대답하시는 말씀을 내가 알며 내게 이르시는 것을 내가 깨달으랴? 욥은 신을 만나 변론하고자 합니다. 공통의 법을 상정하고 그 법에 따라 정의로운 판단을 요구하고자 합니다. 그러나 결국 욥은 창조주 신 앞에서 자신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렇습니다. 창조주인 신과 피조물인 인간 사이에 공통의 법은 없습니다. 그 결과 그 법에 따라 정의를 따질 수 없는 것입니다. 여기서 레비나스는 신을 인간이 헤아릴 수 있는 것 너머의 무한성으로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 무한성의 부름에 아브라함처럼 응답하는 하는 것이 바로 주체입니다. 근대적 주체가 아닌 새로운 주체의 탄생입니다. 이것은 데카르트적인 주체와 정반대입니다. 곧 존재자 전체를 장악하는 근대적 주체가 아니라 무한을 향해 자기 자신을 여는 윤리적 주체의 탄생입니다. 이것을 받아들이면 우치다가 인용한 레비나스의 다음의 말이 이해가 됩니다. 내가 받은 박해에 관해서조차도 나는 유책이라는 말은 지금까지 레비나스 윤리의 엄청남을 상징하는 말로서 반복해서 인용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똑같은 박해를 받으면서 아우슈비츠 수용소와 하노버 수용소 사이에 존재했던 격절에 관해서, 그리고 죽은 자들과 살아남은 자 사이에 존재한 격절에 관해 레비나스 자신이 맛보았을 터인 자책에 관해서 생각한다면, 내가 받은 박해에 관해서도 나는 유책이다라는 레비나스의 말은 결코 사변적으로 도출된 것이 아니라 신체의 깊은 곳에서 배어나오듯 분출하는 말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치다는 앞부분에 이렇게 덧붙입니다. 물론 레비나스 자신은 아우슈비츠에서 죽어간 과부, 고아, 이방인의 그 어떤 책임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 자신도 또한 같은 폭력의 피해자였으니까요. 그는 결백합니다. 그럼에도 레비나스가 전시 포로로서 독서를 하고 크리스트 교도와 우애를 쌓을 기회를 잡는 등 비교적 견디기 쉬운 수용소 생활을 보내고 있는 동안 그의 동포들이 무참한 죽음을 경험한 이상 레비나스는 그들의 죽음에 책임을 느끼지 않고는 견딜 수 없습니다. 지금 전체성의 존재론에서 형이상학적 욕망으로, 또 근대적 주체성에서 윤리적 주체로 변하지 않으면 한국 교회는 물론 세상에 희망이 없을 것입니다. 철학은 이렇게 레비나스를 카오스모스의 세례 요한으로 받아들이는데 신학은 아직도 전체성과 폭력적 주체성에 매달리고 있습니다. 오호통재라.